うちのカレーって香りがいいよね。
分かってるね。
秘伝のスパイスとか？
それは秘密だ。
え？
父さんもばあちゃんによく作ってもらったんだ。
갓 구운 향신료에 화려한 향기를 더해 서른다섯 종류의 향신료와 허브가 만들어내는 황금의 향기, 골든카레 시리즈. 향신료의 향기로운 향기가 입 가득 퍼집니다. S&B Golden Curry의 대표적인 설명입니다. 일본의 수많은 외식 문화뿐만 아니라 가정식 문화에도 절대 빠지지 않는 음식, 바로 카레입니다. 그 중에서 굳이 식당에 갈 필요도 없이 집에서 가장 간편하게 깊은 향기를 내는 카레를 음미할 수 있도록 일본의 S&B 식품회사에서 출시한 S&B Golden Curry를 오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태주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요리를 하고 카레를 먹으면서 제 카레 리뷰를 좀 하려고 했었는데 사실 아 체인소맨에 너무 빠져가지고 리뷰를 좀 놓쳤습니다. 그래서 이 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애니메이션을 많이 보셨나요? 아니면은 일본 여행을 많이 가셨나요? 아, 내 영상을 본다고 시청자 모두가 오타쿠가 아닐 수 있지. 아무튼 제가 일본의 여러 영화, 드라마, 애니메이션 또는 일본 관광지를 많이 다녀본 적이 있어가지고 그런 미디어에서 먹는 음식 그리고 관광지에서 먹는 음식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카레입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뭐 집에서 해먹거나 자취들 많이 하시죠? 아니면 부모님이 해주시는 음식 중에서도 이제 카레 그리고 곰탕 뭐 또는 제육볶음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해놓고 오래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이란 말이에요. 한번 해놓고 점심 저녁 그리고 그 다음날 점심 저녁 또는 그 모레까지 먹어봤던 경험이 있을 거예요. 일본도 똑같아요. 한번 해놓고 계속 먹거든요, 이거를. 밥하기 귀찮은 거죠. 근데 좀 신기한 거는 익히 아는 그 노란색 봉투의 그 카레랑은 사뭇 맛이 좀 다릅니다. 특히 이번에 제가 요리했던 제품은 S&B Golden Curry라고 해서 일본에 굉장히 어, 일 등 또는 이 등을 달리는 그런 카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일본 여행을 다녀오시는 분들에서 많이들 사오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했던 요리는 사실 어, 매운맛은 아니에요. 굉장히 마일드한 그런 순한 맛인데요. 제가 사실 좀 어, 매운 걸 잘 못 먹어가지고, 아 물론 매운맛도 있습니다. 굉장히 매운맛도 있어가지고 아 한번 검색 좀 해볼까요? 음, Golden Curry 프리미엄 골드. 음, 중간 매운맛, 달달한 순한 맛, 그리고 매운맛, 그리고 그 외에도 바리카라, 아, 엄청 매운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좀 여러 개 있어요. 아, 또는 총 여섯 가지 정도의 매운맛이 있네요. 어, 어린애들, 그리고 일에서 이제 오 단계까지 있고 핫이라고 굉장히 매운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운 거를 좀 잘 드시는 분들은 이런 매운 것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건 그렇고 한번 먹어봅시다. 그 전에 맥주도. 음, 굉장히 맛있어요. 맥주 한 번 더. 확실히 노란색 봉투와는 맛이 사뭇 다릅니다. 노란색 봉투는 그 강황의 그 맛이 굉장히 강한데 이 골든 커리는 제가 알기로도 여러 가지 향신료들이 들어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특정한 향신료가 난다 뭐 그런 건 아닌데 여러 가지 굉장히 풍부한 맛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다고 해서 한국인들이 싫어할 만한 그런 맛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맵찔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예, 달달한 순한 맛을 사긴 했는데 의외로 약간 혀가 얼얼하다고 해야 될까? 마라는 아니에요. 마라는 아니고 후추? 이런 향신료에 의한 혀가 좀 마비되는 느낌? 아, 물론 굉장히 조금입니다. 굉장히 조금. 그래서 어, 맵찔이 분들은 이런 거 순한 맛 고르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고기 더 넣을걸. 음. 아, 그리고 제가 작년에 친구랑 같이 도쿄 여행을 간 적이 있었는데 시모키타자와라고 보치더락 성지가 있어요. 거기를 좀 또 간 적이 있는데 베이시스트 료짱이 또 자주 가는 카레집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도 한번 갔다 왔죠. 아, 물론 이런 맛은 아닙니다. 대신에 국물이 굉장히 없고 약간 건조한 꾸덕한 그런 카레라고 해야 될까요? 그때도 이 맥주랑 한번 먹었었는데 여러분도 혹시 기회 되시면 한번 들러보시길 추천합니다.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먹으면서 제 컨텐츠에서 역사에 대해서 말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조금 찾아봤는데 천구백이십 년쯤인가 야마자키 미네지로라는 한 청년이 있었는데요. 열일곱 살쯤이었을 거예요. 그 청년이 혼자서 상경을 했어요. 상경을 해가지고 여러 음식점들의 소스들을 이렇게 판매하는, 납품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었는데 어떤 가게에 한번 들렀을 때 음식을 딱 먹은 거예요. 딱 먹고 나서 어? 이게 무슨 맛이지? 하면서 굉장히 culture shock가 왔었는데 그때 먹었던 게 바로 카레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이 이제 카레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해가지고 가게를 이렇게 차리게 됐는데 어, 카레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라는 궁금증이 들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시작한 게 서점에 가가지고 인도 카레는 어떻게 만들어지나 공부를 하고, 그리고 인도 카레를 이렇게 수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도 카레를 딱 샀잖아요. 카레 가루가 이렇게 왔어요. 그 가루를 한 알 한 알 이렇게 빼가면서 이게 무슨 향신료지? 이게 무슨 원재료지? 하면서 그걸 하나하나 뜯은 거예요. 그러면서 아, 얘는 fennel이란 거구나, 아, 얘는 강황이란 거구나 를 하나하나 알아갔다고 합니다. 그런 향신료를 모아서 바로 카레 가루를 만드는 게 아니고 어떤 적절한 조합을 짤지, 그리고 이 향신료를 얼만큼 숙성을 길게 가져갈지에 따라서 맛이 굉장히 다르다고 합니다. 삼 년쯤에 개발을 완료를 했고 이제 시장에 이게 판매가 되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바로 이제 가정집에 이렇게 풀었냐? 그건 아니고요. 처음에는 이런 식당가 납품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 이유가 사실 시대적인 배경이 또 있는데요. 카레가 처음에는 일본산이 없었어요. 고급적인 음식이라고 생각을 사람들이 많이 했어요. 이런 특별 음식을 항상 가정에서 먹을 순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전략적으로 팔게 됐는데 이런 가정식이 아니고 단체 식사에 굉장히 어울릴 만한 그런 곳에 납품을 했다고 합니다. 뭐 예를 들어 학교, 군대, 아니면은 뭐 연회장 이런 데 납품했겠죠. 이제 그러다가 시간이 쭉 흐른 거예요. 사람들이 이제 카레를 많이 접했어. 먹고 싶어. 그럼 당연히 가정에서도 이렇게 해먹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가정용으로도 공급하게 됩니다. 근데 가정용을 공급할 때 이제 문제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뭐 레시피는 어떻게 짜야 뭐 물 몇 미리, 그리고 밀가루 몇 그램, 뭐 이렇게 몇 분 조리하세요. 뭐 우리가 예를 들어 어떤 음식의 뒷면을 볼 때도 아, 조리법은 이렇게 하세요 많이들 적어놓잖아요. 이런 부분도 이제 세심하게 배려를 해서 팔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천구백삼십 년에 판매를 하게 됐고, 그러면서 브랜딩 전략으로 에스앤비라는 회사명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 이제 요리를 했잖아요. 요리를 할 때 가루로 넣은 게 아니고 블럭 형태로 넣었습니다. 블럭은 언제 그러면은 만들어졌냐? 이 제품이 생각보다 나중에 만들어졌어요. 블럭 형태, 루라고 하거든요. 블럭 형태는 천구백오십 년대쯤에 이제 발매가 되었는데, 이때가 또 시대적 배경을 결국 보게 되면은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바로 직후란 말이에요. 일본이 패하고 나서. 그런 시대에는 당연히 음식이 굉장히 유통이 좀 어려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카레 가루만 판매하는 게 아니고 밀가루 그리고 향신료를 이렇게 섞어서 납품을 했었어요. 근데 그런 납품을 하는 과정에서 이런 유통 과정에서 상한다던가 밀가루, 카레가루, 향신료의 배합이 안 맞든가 그랬다고 합니다. A라는 사람이 만들고 B라는 사람이 만들면은 항상 달랐어요. 맛이. 오늘 만들고 내일 만들고가 카레 맛이 다른 거예요. 이런 문제를 이제 막기 위해서 에스앤비가 강구한 것이, 아, 그러면은 이런 배합들이 완료된 상태에서 어떤 사람이 사서 이 카레를 만들면은 똑같은 맛이 나게끔 만들자 해서 나온 것이 바로 블럭 형태의 카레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 년대에 일본이 고도 성장기에 들어왔거든요. 그리고 천구백육십사 년도에 도쿄올림픽이 개최됐습니다. 일본 사람들이 이제 부라는 걸 느꼈어요. 아, 놀러 다니자, 맛있는 거 먹자 하면서 다니다 보니까 아, 이런 인스턴트 음식조차도 맛있게 먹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 수요가 많이 느니까 에스앤비도 이제 고민을 하는 거죠. 아, 어떻게 하면은 얘네들한테 맛있는 거 먹이지? 어떻게 하면은 얘네들한테 더 많이 팔지? 하면서 강구했던 것이 바로 이제 고급화 전략인데, 에스앤비는 여기서 향신료를 선택했습니다. 그것이 대중들한테 잘 먹혔습니다. 그래서 출시한 것이 바로 골든커리입니다. 이 골든커리가 벌써 출시된 지가 육십 년이 됐어요. 천구백육십육 년도에 출시가 됐으니까 육십 년 동안 일본인들의 엄청나게 많은 사랑을 받았고 현재까지도 굉장히 평이 좋은 카레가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렇게 가정식으로 먹는 카레라든지 주변 상점에서 먹을 수 있는 카레의 대부분이 이제 이런 S&B 카레의 룰을 많이 사용한다고 하네요. 자, 아무튼 S&B 커리 잘 먹었습니다. 굉장히 맛있었고요. 우리는 좀 이색적인 거, 좀 다른 나라에 맛있는 것이 뭐가 없을까? 거기서 일본의 카레는 무슨 맛일까? 굉장히 궁금하잖아요. 그럴 때는 이런 S&B 카레 한번 집에서 해먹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물론 체인소맨의 아키가 만든 것처럼 정말 맛있어 보이진 않았어요. 하지만 맛만큼은 아키가 만들어준 맛. 여러분도 일본의 누군가가 만들어준 것처럼 이런 가정식을 먹어보고 싶으시다면은 S&B Golden Curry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태주였습니다.